구독, 좋아요 빨리 눌러. 자기 앉았어? 지금 몇 시야? 얼마 안 됐네. 자기 왜 안 잤어? 잠이 안 왔어? 왜 잠이 안 왔을까? 자기가. 안 돼. 자기 자야지. 푹 자야지. 우리 내일도 데이트하러 나가야 되는데. 피곤하면 안 되잖아. 눈 좀 감아봐. 이리 와봐. 여기로. 자. <laughs> 섹시해? <laughs> 이리 와. 자기 자야 돼, 진짜. 눈 감고. 눈 감고. 그만 좀 쳐다봐. 부끄럽잖아. 진짜 부끄러운데? 당연히 부끄럽지. 이렇게 이쁜 여자가 많이 쳐다보는데 이렇게 가까이서. <laughs> 토끼 같다.
눈 감아. 응? 무슨 이야기? 재밌는 이야기 해달라고? 안 돼. 너 잠 못 자. 응, 배꼽 찾아야 되거든. 내가 재밌는 이야기하면 너 배꼽이 없어질 거라서. 아, 미안. 토끼 같은 게 손은 맵네. 눈 감고 들어. 옛날 옛날에 엄청 예쁜 토끼하고 엄청 잘생긴 여우하고 살고 있었대. 어느 날 여우가 산에서 토끼를 만난 거야. 토끼는 너무 무서웠어. 여우는 사냥을 하던 중이었거든. 잡아먹힐 줄 알고 토끼는 겁을 먹고 있었는데 여우가 겁에 질린 토끼를 보고 첫눈에 반해버린 거야. 여우는 놀랬어. 너무너무 놀랐어. 토끼는 사냥감에 불과한데 내가 토끼를 사랑하게 된 건가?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하면서. 그런데 여우의 그 마음은 멈출 수가 없었어.
그래서 여우는 토끼 뒤를 따라다니면서 토끼를 지켜줬어. 여우의 친구들이 그 여우를 보고 손가락질을 했어. 사냥감뿐일 토끼를, 먹잇감일 뿐인 토끼를 지켜주는 여우를 보고 다들 손가락질하고 놀렸어. 그런데도 여우는 아무렇지 않았어. 그 토끼를 너무 많이 사랑했거든. 여우는 토끼에게 다가가서 이렇게 말했어. 내가 너를 평생 지켜줄게. 너를 너무 사랑해. 라고. 처음엔 그 토끼도 무서웠지만 어느덧 그 여우의 진심을 느끼고 토끼도 여우를 사랑하게 됐대. 그래서 그 토끼와 여우는 평생을 행복하게 살았대. 그러다가 나이가 들어서 이제 둘은 같은 날 죽음을 맞이하게 됐는데 죽기 전에 여우가 이런 말을 했대. 평생 동안 너를 만나서 사랑하게 돼서 너무 행복했어, 토끼야. 토끼도 말했어. 저도 여우님을 만나서 이렇게 사랑하게 돼서 너무너무 행복했어요.
다음 생이 있다면 우리가 또 만나서 사랑할 수 있을까요? 여우는 토끼를 안아주면서 이렇게 말했대. 다음 생이 있다면, 내가 다시 태어날 수 있다면 정말 당연하게 당신을 내가 찾아서 다시 사랑할 거야. 그러니까 걱정 마. 다음 생에 우리 다시 만나자. 라고. 그리고 시간이 한참 흘러서 그 여우는 아주 멋있고 잘생긴 남자로 다시 태어났대. 그리고 토끼는 아주 아주 예쁘고 사랑스럽고 귀엽고 손도 맵고 <laughs> 그런 사랑스러운 여자로 다시 태어났다. 그리고 둘은 우연하게 만나서 정말 당연하게도 사랑에 빠졌대. 사랑해. 많이. 잠들었네. 진짜 예쁘네. 내 토끼. 사랑해. 이번 생에도 이렇게 만났어. 다음 생에도 내가 너를 찾아갈게. 사랑해.